안녕하세요. 천구백팔십칠 작은 도서관 관장 임한필입니다. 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육일 목요일자 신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요앞전과 마찬가지로 어, 네 개 신문을 한꺼번에 다 읽어드릴게요. 동아일보, 그다음에 광주일보, 무등일보, 남도일보입니다. 어, 저희 도서관에 들어오는 신문이 네 개입니다. 네. 음, 먼저 남도일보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첫 면에 어, 은빛 물결 출렁이는 서창 들녘. 아, 서창 들녘에서 지금 억새 축제가 있네요. 한번 보실까요? 네. 우리가 억새, 갈대 많이 헷갈리죠. 네? 그래서 억새는 뭐고 갈대는 뭔가. 그래서 억새는 산에서 자라는 거고 갈대는 강가에서 자라는 건가, 아니면 그 반대인가. 네? 좀 헷갈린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마 누군가가 좀 소상하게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네요. 어, 어, 첫 번째 일면 기사에는 광주 전남 유망 학생 선수가 어, 심각하게 유출되고 있다. 예, 광주 전남에서 활동을 해야 될 어, 축구 선수들이 어, 인프라라든가 이런 부분이 열악해 가지고 어, 다른 도시로, 다른 도로, 시로 가고 있다는 얘기네요. 음, 실은 이제 엘리트 체육 육성 관련된 부분에 대한 문제점들을 많이 얘기되고 있습니다. 생활체육하고 엘리트 체육. 실은 이제 대한체육회나 생활체육 이쪽이 합쳤죠. 예, 그래가지고 대한체육회로 통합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제는 우리가 그동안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쪽에는 엘리트 중심의 체육을 어, 그 했더라면 지금은 생활체육 중심으로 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올림픽이라든가 뭐 아시안게임이라든가 이렇게 선수를 양성하기 위해서 어, 몇몇 출중한 선수들을 집중적으로 육성하는 이제 그런 과정이었다면, 앞으로는 어, 생활체육 누구나 다 어, 참여할 수 있고 솔직히 올림픽이라든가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 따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편적인 삶 속에서, 일상적인 삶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체육 혜택을 누리면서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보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외국 같은 경우에는 뭐 특히 북유럽 쪽에서는 변호사라든가 의사라든가 이런 전문 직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선수로 출전합니다. 그래서 메달도 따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 좀 그런 부분에 대한 전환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어 그다음에 특히 우리 초, 중, 고등학교 학생들 중에 운동선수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죠. 학생들이. 그런 친구들에게 어 뭔가 제이의 인생 필요하다면 그런 걸 준비할 수 있는, 그러기 위해서는 공부를 많이 좀 해야 됩니다. 예, 저희 때만 해도 어, 운동하는 친구들은 공부를 안 해도 된다, 자기 이름 석자만 써도 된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실은 선생님들이 많이 계셨죠. 근데 외국어 공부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기본적인 공부들은 또 세상을 보는 안목들은 키워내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그래야 어, 선수 생활 이후에 어, 새로운 인생들을 만들어 가는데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북구 의회에서 어, 타 의회 비교 견학을 했답니다. 이게 외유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뭐 각 상임위별로 뭐 대구라든가 뭐 전남이라든가 대전을 방, 광주 북구의회에서 방문하고 했다는데, 지금 이런 외유성 비교 견학, 국내를 움직여도 이렇게 많은 비판적인 시각들을 가지고 있는데, 어, 광산구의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덜란드 가서 해외 지금 이렇게 코로나라든가 여러 가지 상황으로 어려워진 시점에서 지금 경제도 안 좋고 그렇죠. 근데 네덜란드에서 어, 도시건축 관련된 공부를 해보겠다 해가지고 의원들이 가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저희 광산시민연대라든가 일부 언론에서 어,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시국에 해외 연수 갈 때이냐. 그리고 의원들이 해외 연수 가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어, 지양해야 나가야 됩니다. 지향이 아니고요. 왜냐하면 의원들은 이미 주민들에게, 시민들에게, 또 도민들에게 선택을 받았습니다. 아, 당신이라면 어, 우리 주민들을 대표해서 정치활동을 잘 해내고, 그다음에 행정기관인 어, 집행부, 어, 구청이라든가 시청이라든가 이쪽을 도청이라든가 잘 견제해 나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한 거죠. 근데 의원들이 뭐 평생 의원하는 것도 아니고 임기가 사 년으로 정해져 있는데 굳이 해외 연수까지 가가지고 그 짧은 시간 내에 뭘 배우겠다라고 하는 것은 말은 그렇고 어, 외유성이라고 볼 수 있겠죠. 관광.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기초든 광역이든 어, 해외 어, 연수단은 명목하에 어, 주민들의 세금으로 밖을 돌아다니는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 그럴 시간에 한 번이라도 지역 현안에 대해서 고민하고 공부하고 그다음에 주민들을 만나서 민원들을 해나가는, 해결해 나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문화예술 향유, 문화예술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광주는 높고 전남은 낮다라고 나와 있네요. 문화예술 활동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전국적인 조사를 해보니까 광주는 사십일 점 육 건으로 사 위, 에, 전남은 전국에서 십이 위네요. 그래서 광주 같은 경우는 서울은 오십칠 건인데 광주가 사십이 건 정도 되네요. 상당히 높네요, 광주가. 예, 그런데 전남은 상대적으로 너무 낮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해결. 어차피 전남이 농촌 도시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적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어, 우리 농촌에 계신 분들도 문화예술 향유할 수 있는 어떤 여건들을 많이 확보해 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윤정부 들어서서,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처음으로 지금 국감이 이루어지고 있죠. 어, 여야 법인세 인하에 대한 공방이 치열하다고 합니다. 법인세 인하 관련된 부분에서는 철저하게 보수와 진보가 다른 시각들을 가지고 있죠. 지금 현재 법인세를 인하해서 어, 기업들에게 혜택을 주는 게 좋은 건지, 또 기업들이 제대로 뭐야 저기 뭐 활성화되고 어, 운영을 제대로 해 나갈 수 있도록 여건을 좀 느슨하게 풀어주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법인세를 어, 인하하지 않고 뭐 필요하다면 인상을 해서 음, 세금을 좀 확보해 가지고 어, 일반 어, 시민들에게 혜택을 좀 주는 게 필요한 건지 어, 중요한 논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보통 경제가 어려워질 때는 법인세를 인하해서 기업들이 운영을 해나가고 또 자체적으로 재투자해 나갈 수 있는 어떤 여건들 많이 마련해 주는 게 기본으로 생각을 하고 있죠. 광주 전남의 고학력 숙련 근로자가 수도권으로 어, 이탈을 하고 있다. 우리 저기 광주 전남에 아까 어? 운동선수도 이탈을 하고 어? 근로자도 또 이탈을 하고, 광주 시장과 전남 도지사 열심히 머리 쥐어 뜯으면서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최태성 강사 있죠? 역사 가르치는, 어, 방송에 자주 출연하는 스타 강사인데 내일 전남도청에서 마한의 역사에 대해서 어, 강연을 한다고 합니다. 어, 칠 일 오후 한 시에 도청 김대중 강당에서 잃어버린 고대 양국, 고대 왕국 마한을 찾아서 라는 주제로 강연회를 한다고 합니다. 화순군에서 관광객 오백만 시대, 관광 관련된 육십팔 개 공약을 확정했다고 하네요. 예. 관광산업이 굉장히 중요한데 실은 전남은 그래도 관광 관련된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많이 활성화시켜 나가고 있고, 어디 내용을 보니까 어, 관광지로서 가장 가볼 만한 곳 해가지고 광주 전남 쪽 조사를 했는데 여수 쪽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볼거리가 여수가 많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광주는 김대중 컨벤션센터, 어, 목포도 하나, 이렇게 각각 하나씩 있고, 그래서 여주가 거의 여수가 거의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또 신안에서도 퍼플섬 예전부터 개장을 해가지고 어, 방문 많이 한다고 하는데, 지난 이 일에 시월 이일에는 하루에 팔천 명이 어, 신안 퍼플섬을 찾았다고 합니다. 저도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보랏빛, 어, 다리, 바다에 다리가 있죠. 보랏빛 색깔로 전체 물들어 있는 걸 봤는데, 아무튼 이런 관광 개발 부분을 많이 신경 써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박우량 신안 군수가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탁월한 역량을 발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무등일보입니다. 무등일보의 어, 첫면을 보면 국정감사에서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무등산 방공포대 이전을 추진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어, 뭐 조만간 공개적으로 무등산 정상을 공개한다고 하죠. 전에도 개방을 했었는데 어쨌든 상시적으로 좀 무등산 정상이 공개될 수 있도록 방공포대 이전이 빨리 추진이 돼야 되는데, 방공포대 이전이 지금 군공항 이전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물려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 기사에 의하면, 어, 꼭 광주 군공항이 아니더라도 다른 쪽으로도 생각을 해서 검토해 보겠다고 하는데, 예전에 문상 방공포대 어디로 이전해야 될까, 뭐 서창, 그다음에, 음, 어, 삼도 그 훈련장, 그다음에 광주 군공항 막 여러 군데 언급이 됐다가 안 됐는데요. 어쨌든 시민들에게 무등산을 하루속히 돌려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광주 자치구 명칭 개명하고 행정구역 개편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죠. 지금 전남 한 곳, 광주 한 곳, 광주는 서구을인가요? 어, 지금 지역구가 없어지게 생겼다. 인구가 적어서요. 그래서 통폐합을 해야 되고, 그래서 광주 전남에 그렇지 않아도 국회의원이 적는데 한 명 한 명씩 두 명이 지역구가 없어지면 되겠느냐라는 취지인 것 같습니다. 어차피 그게 없어지면 딴 데로 갑니다. 예, 가능한 하루속히 개편을 해서 지역을 대변하는 국회의원들이 어, 줄어들지 않도록 해야 될, 어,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 중요한 것은 좋은 국회의원, 좋은 의정활동 하는 좋은 국회의원이 되도록 지금 현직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열심히 해야 됩니다. 보수 원로로 활동했던 김동길 교수님이 별세했다는 소식이 예, 어제 많이 언론에 언급이 됐죠. 이게 뭡니까? 라는 어, 유행어를 만드시기도 하고 콧수염으로도 유명하시죠. 근데 김동길 교수님 이력을 최근에 보니까 어, 천구백칠십 년대 유신 때, 천구백팔십 년대 민주화운동을 적극적으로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신군부에서도 고초도 겪고 했는데, 어쨌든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는 지금 보수로 성향을 돌리시고 자유민주주의와 반공을 사파했었죠. 또 유머, 유머 감각이 풍부하신 분이죠. 아무튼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담양역 천구백사십사 년에 폐역이 됐다고 합니다. 어, 일본 놈들이 일제 강, 강점기에 수탈을 하기 위해서 만든 역인데, 어, 폐역된 지가 굉장히 오래됐네요. 근데 기초석이 남아 있었는데 지금 그 부지에 아파트 건축을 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뭐야, 일흔여섯 개를 기초석을 해체하고 폐기했다고 하니, 합니다. 그래서 지역사회에서는 어, 이를 보존해야 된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현명한 판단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과거의 역사의 내용들을 잘 보존하고 그걸 또 관광 상품화하고 하는 게 어, 기본이죠. 그래서 어, 특히 관광 인프라가 나름대로 있는 곳이 또 담양인데, 담양역 관련된 부분에 대한 어떤 기초석이 사라질 위기에 있다고 하니까 이걸 이제 실은 이제 건물이 아니죠. 건물이 아니고 땅에 묻혀 있는 돌인데, 기반이 되고 있는 돌들인데 이걸 어떻게 어, 복원을 하고 보존을 해 나갈지 어, 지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광주 천년마을 이야기, 지금 무등일보에서 기획기사로 계속 내고 있죠. 아홉 번째, 대촌동 고싸움놀이. 이렇게 고싸움놀이, 대촌 하면 고싸움놀이죠. 문화재로도 지정이 되고 지정이 되었는데 음, 앞으로도 잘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전통놀이나 이런 부분들이. 명랑 대첩 축제, 해남에서 해년마다 열리고 있는데요. 어, 명랑 대첩 축제가 전남도, 진도군, 해남군이 공동으로 주최하네요. 이번에 십오만 명이 몰렸다고 합니다. 에, 나름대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갖추고 있다고 하는데 미디어 아트라든가 드론쇼, 음, 이런 새로운 접근과 시도를 통해서 관광객을 많이 유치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우리 지역사회에서 특히 광주에서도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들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에, 영화 한산 이번에 개, 개봉을 했죠. 저번에는 명랑했었고, 예. 이제 세 번째로는 노량 개봉을 한다고 하는데 아마 영화의 영향도 굉장히 컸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문헌과 유물로 드러난 전북 가야. 우리가 가야 하면 어, 저 아랫동네를 보통 얘기를 하는데 전북 가야 하니까 좀 생소한 얘기네요.
곽장근 교수가 백두대간 품속의 가야 이야기, 아, 가야의 어, 문화가 실은 우리가 어, 마한과 변한 사이에 조그만하게 있는 게 가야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닌가 봅니다. 예. 전국 곳곳에 가야의 유물들이 많은 걸 보니까 가야의 역사가 궁금해지네요. 광주 경영자 총협회 상임 부회장인 윤영현 부회장이 노동조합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하는 입법을 추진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우려를 나타냈다 하는데, 예, 파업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손실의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중요한 문제이죠. 어, 기업에 전적으로 맡길 수도 없을 거고 피해가 막대하다 보니까, 어, 그런데 또 파업을 하고 어, 노동조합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 예를 들어서 수억이나 수십억, 수백억의 어, 손해배상 청구를 한다. 그럼 과연 그걸 배상을 할 수 있을까요? 합리적인 방안을 모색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광주일보에서는 어, 현대미술의 거장이라고 할 수 있는 루오, 조르주 루오에 대한 어, 미술 전시에 홍보를 많이 하고 있네요. 예, 거의 뭐 매 신문에 일면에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실은 저희에게는 그렇게 낯익은 어, 화가는 아닌 것 같아요. 예, 뭐 고흐라든가, 예, 이런 사람들 좀 들어봤지. 근데 이제 조르주 루오라는 어, 화가는 프랑스 화가인데 이번에 전남 도립미술관, 광주일보, 케이비에스 광주방송 총국이 공동으로 주최하네요. 그리고 프랑스 국립 퐁피두 센터와 조르주 루오 재단에서 어, 엄선한 이백여 점의 유화, 유화 판화를 어, 선보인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볼거리가 많다는 얘기죠. 어, 저도 개인적으로 미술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한번 시간을 내서 가보고 싶습니다.
북한에서 최근 미사일을 쏘고 있죠. 그래서 이에 에, 대응하기 위해서 우리 에, 국방부에서 동해로 현무 미사일을 쐈는데 이게 동해로 가야 되는데 그 뒤로 서쪽으로 가가지고 다행히 멀리 가진 않고 그 군부대 내에서 어, 추락을 했다고 합니다. 낙탄이라고 하던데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변의 주민들이 굉장히 놀랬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에 대해서 강력하게 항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잘못하면 큰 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되고, 어쨌든 어, 실은 그런 전략적 무기라든가 음, 전술적 무기라든가 이런 걸 쓴다는 것 자체가 실은 굉장히 위험한 거죠. 어떤 일이 도발될 수 어, 있는지 예측이 불가능하고, 그래서 어쨌든 남북 간의 문제가 잘 풀어져서 어, 북한도 미사일을 쏘고 핵실험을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자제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대한민국 국민, 북한 주민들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학부모 지갑을 잡아먹는 포켓몬. 예. 얘들이 뭐 사달라면 부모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죠. 사줘야죠. 저도 열한 살짜리 딸을 키우고 있는데 뭐 많이 뭘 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지만 어쨌든 어, 애들이 뭘 구입해달라. 참 많이 남는 장사가 애들을 상대로 한 장사입니다. 에. 어쨌든 뭐든 팔아야 되니 어쩔 수 없겠죠. 고금리의 아파트 매물이 급증하고 있답니다. 대출을 끼워가지고 아파트를 산 사람들이라든가 투자를 한 사람들이 애를 먹고 있죠, 지금. 그래서 아파트를 내놨는데 실질적으로 거래는 안 되고 있고, 예, 부동산 경기가 침체가 되는 상황이죠. 어, 진퇴양난이 되어버린 상황입니다. 핀란드에서 마지막 레닌 흉상이 철거되고 있는 모습을 신문에 보도가 됐네요. 음, 이유가 뭐냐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함으로 인해서 어, 핀란드는 중립을 어, 그 추구하고 있는 나라인데, 최근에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서방 국가가 만든 기구죠. 나토에 가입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탈중립, 이거 잘못하다가 러시아가 핀란드까지 침공하는 거 아니냐 이런 두려움이 있겠죠. 그래서 탈중립을 선언하고, 그다음에 국민들도 어 당연히 레닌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반러 정서가 있겠죠. 그래서 마지막 남은 레닌의 흉상을 철거를 했다고 합니다. 러시아의 푸틴이 뭔가 많은 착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전 세계 어, 질서를 어, 깨는 것은, 지금의 구도나 내용들을 깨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결과적으로 전쟁을 하자는 것밖에 안 되는 건데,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해가지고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에서 핵을 쓰겠다고 발언까지 하고 있어요. 어, 잘못하면 제삼 차 세계대전으로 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푸틴에 대한 전 세계적인 압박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여순 사건 알죠? 예. 아직도 그에 대한 진상규명이라든가 희생자의 명예회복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는데, 어, 여순 순천 반란 사건이라고 옛날엔 얘기했죠. 시월 십구일 날이 어, 처음 발생된 어, 사건인데, 이에 대한 진상규명 및 희, 희생자 추념 행사에 대통령이 참석해 달라고 어, 전남 동부권 여섯 개 시군 단체장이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유족회장 공동 명의로 건의문을 어, 전달했다고 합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윤석열 대통령이 참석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물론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런 어, 여순이나 어, 제주나 이런 여러 사건들이 실은 바라보는 시각에 따라서는 달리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념적 문제가 아니라 우리 어, 남북이 갈라지고 또 어, 해방 이후에 좌와 우가 대립하는 가운데 있어서 어, 벌어진 사건들인데, 결과적으로는 어, 죄 없는 주민들만 큰 피해를 입게 되었던 거죠. 또 여순 사건 같은 경우는 그에 대한 진상규명이 제대로 규명될 필요가 있는 거고, 또 어쨌든 그 배후에 우리 대한민국 어, 국민들이 희생을 당한 이런 사건들의 배후에 뭐 미국이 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약소 민족 국가로서 벌어지는 어, 일들인데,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은 분단 시대에 살아오고 있는 우리 시대의 아픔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아픔에 대한 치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 치유를 위해서라도 어, 윤석열 대통령이 참가를 해서 그 당시에 에, 희생되었던 어, 주민들뿐만 아니라 군인들까지도 어, 추념할 수 있는 어, 계기를 꼭 마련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조르주 루오, 광주일보 신문인데요. 어, 루오 작품을 보면 굉장히 그 윤곽, 선들이 굉장히 굵습니다. 뭔가 자신감이 넘쳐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선이 굵다 보니까 어, 굉장히 투박하면서 어, 그 당시 사람들의 어떤 뭐랄까 고뇌라 할까 아니면 어려움, 루오라는 화가가 어, 십구 세기, 이십 세기에 어, 활동했던 화가인데, 음, 뭐랄까 좀 고통, 번뇌, 아픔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떠오르게 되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좀 길게 진행이 됐죠. 어, 날씨가 아침하고 낮하고 기온 차이가 또 밤하고 차이가 큽니다. 환절기 때 건강 잘 챙기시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육일 목요일자 어, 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